분명 오늘 학교에 갔다는 거죠, 선생님? 예, 예. 경찰에 신고는 했고요.
어, 연락할 만한 건 없어?
방금을 드릴게요. 방치시죠? 보자. 이걸 언제쯤 쳐야 되나 고민 좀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아니네. 형님 장비 좋으시네. 네, 방 빨리 쳐도 되겠네. 올 이백이고요. 올 이백 티어 이 등가하고, 그리고 최강이신 분 주사위 천 일 등이 해갖고 에픽만 줘주시고 나머지 가지세요. 최강 주사위 천. 다음 갈게요. 캔서님 다 캐세요.
준비가 돼 있어.
피고인은 나이 십육 세, 십칠 세의 미성년자예요. 채팅으로 피해자를 만나서 술을 강요하고 피해자를 성폭행한 전형적인 정치적
네, 보실게요.
그런데
다시 한번 짚을게요. 선생님, 허위 조사된 내용을 가장 중요한
그날 청천 노인 집에서 피해자 진술이 일관되지 않았다고 법원에 적시했다.
대장을 정리해야.
피해자인 강진아는 강도한테 술에 취했는데 사건 당시 기억이 없습니다. 특히나 사건 현장에 있던 공사장 근처에 씨씨티비가 없어서 관련 증거가 사실상 없죠. 결국 검찰에서 서동균, 오경수 등 항의인 세 명을 기소를 했어요.
고객님 점점 앞으로 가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저기 입구까지 가겠어요.
사건 당일 피해자가 병원을 방문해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검사한 덕에 피해자의 몸 안에서 증거를 찾아냈죠. 같이 당시에 술을 마시고 있었던 서동균, 오경수, 디엔에이 그 범행
어, 숨어, 숨어. 예, 시야 좀 트시고.
문제는 같이 술자리에서
예, 방칠게요.
저 진짜 그런 생각하고 싶었어. 술자리 끝나고 나서
아니, 엄- 장비 엄청 많이 먹었네. 선생님.
실제 국가에서 디엔에이 조사 결과 성폭행하지 않았다는 선생님의 주장이 신기치 않습니다. 성형검사 진실을
피해자 아버지가 증거인 신고를 했는데 대전경찰서가 수사를 사라졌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에 요청까지 그제서야 변호사로 넘어와서 긴박하게 수사가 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 그래서 두통 것 같은데. 괜찮겠어요? 병원 갔다 오시는 거 안 됐잖아요. 네, 문제 없습니다. 서강경로 공시 사건은 재판사가 주심입니다. 괜찮을 겁니다. 네.
아, 네. 시끄럽나요? 꺼드릴까요? 끌게요. 소년심판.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네, 제가 가정주부여가지고 드라마를 좋아해갖고 드라마를 좋아하게 됐어요. 오, 이어. 우리 뭐야 하이잘에서 도핑 같은 거는 하지 맙시다. 촌스럽게. 파스타 먹을까? 어, 안 생겨?
음,
우리 저기 알피지님, 엠엠오알피지님 네임드세요. 얼음 얼방 힐 좀 주세요. 아셨죠? 그리고 바닥 피하지 맙시다. 우리 복술님들 두 분 계시니까 그쪽 바닥 깔리는데 힐 좀 팍팍 주세요, 복술님들. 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저 신기 두 분이랑 패드는 멘탱 힐 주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어, 알레스님, 나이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저 골렘 한두 번, 두 마리씩은 잡아줘야 돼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사장님. 파란 거. 아파, 아파. 보기님 아파. 네, 보기님 힐 좀 잘 주시고, 여기 보기님 아파요. 네, 차단 좀 봐주시고, 차단 가능하신 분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보기님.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와, 뭐야, 왜 이래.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보기님 힐 좀 잘 주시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뒤로 가서 탐합시다. 우리 알피지님 얼방 힐 좀 잘 부탁드리고. 네, 네임드 잡고 루팅해도 되니까 뒤에 가서 일단 참 자리 알려드렸죠? 네, 눈속 제가 드릴게요.
불타는 군단의 마지막 정복 작전이 시작됐다.
도정님 혼란 좀 던져주시고
다시 한번 이 세계를 우리 손안에 거머쥐리라.
더 나가서 다시 오세요.
아무도 살려두지 않겠다.
저기 토템 좀 던져주시고 도정님. 도정님 더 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좋아요. 탐하시고 추아랑님 빼고 블러드 갈 거예요. 갈게요. 블러드 갑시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블러드고 바닥 피하지 마시고, 네, 그냥 살려주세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무덤 속보다 더 추울 것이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저기 얼방 쓰시고 법사님, 청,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네, 저기 님 바닥 안
부서지고
조금 더 기다려야
피할게요.
썩어가리라.
합니다.
연시, 연시 써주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소통 주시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왜 이렇게 뒤지는 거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뭐야, 저항했어?
무덤 속보다 더 추울 것이다.
힐 좀 주세요, 흑마니, 우리 흑마야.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네, 초아랑님 블러드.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부서지고 썩어가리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난 펫이 없어서 피할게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무덤 속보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 또 죽었네.
더 추울 것이다.
널 꺾었을진 몰라도 이 전쟁은 어림없다.
네, 하셨고 앞에 루팅 좀 하시고. 아우, 다행이다. 태선이. 태선이 화낼 뻔했다. <laughs> 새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약하지? 힘이 없어 이거. 아, 왜 이렇게 약한 거야 펫이. 예, 엠삼 하시고요. 좀 하고 그리고 갈게요. <laughs> 갈게요.
넌 조용히 수련만 하고 싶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보기님 혼자, 혼자 탱할게요. 그 돌정령 나오면 <coughs> 우리 알피지님 힐 좀 잘 주세요, 보기님. 어, 칠게요.
버텨내야만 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불닭발 일반 목편 잘 나온다. 힐 잘 주세요. 아파요. 자, 광칠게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회실 왜 이렇게 자꾸 뒤지는 거야?
저들을 최대한 저지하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왜 이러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모기님이, 모기님이.
이제 주문을 외울 수 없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대상은 정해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대상이 정해야 합니다.
불병령 자기 쪽으로 오면은 보기님 혼자 탱하시니까요. 자기 쪽으로 오면 비켜주세요. 아, 보기님 힐 잘 주시고 여기 아파요. 보기님 탱. 네? 도정님 지금 가셔야 된다고요? 못 계셨는데? 아니 상관은 없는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가셔도 돼요. 급한 일 있으면 가셔도 돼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못 계셨는데 아쉬워서 그렇지 뭐. 고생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급한 일 있으시면 뭐 하다가 가셔도 돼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다른 클래스도 아니고 도정님이신데 얼마나 급해요. 인정해 드립니다. 도정님이 와이프분이 갑자기 오셔갖고 가셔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 분 있나요? 초대하실 만한 분?
더 기다려야.
초대하실 만한 분이 있나? 스물네 명 그냥 갈까요? 아니 가셔야 된대요. <laughs> 와이프분 오셔야 돼갖고, 아니 와이프분 오셔갖고, <laughs> 예, 와이프분 애들 돼갖고.
포기란 없다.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
근데 다른 클래스도 아니고 도정님이라 어쩔 수, 저거는 진짜 급한 거야, 그쵸? 묶였는데 가신다는 건 도적이. 예. 저 정도면 가야 돼. 진짜 고생이에요. 혹시 주변에 도적이나 아무나 딜러 <laughs> 삼 네임드부터 <laughs> 잡으실 분 있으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남자 싫어요. 밥 많이 먹, 밥 많이 드시잖아요. 밥 많이 드시죠? 네.
어, 없나? 잠깐만 보자. 이렇게.
포기란 없다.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
자, 보기님 이거 잡으시고 그것 좀 입어주세요. 화조템. <clears throat> 보기님 잘 주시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우, 신마강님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라님 왜 이렇게 이기적이야 사람이. 저 마강님 말 잘했죠? 하고 싶은 말 대신해드렸죠? 봐봐, 말씀 없으시잖아. 속으로 얼마나 좋아하고 계실까 지금. 자, 뒤로 가시고요. <laughs> 보기님 보기, 화조, 화조 장비 좀 입어주세요.
예,
멸망에 처한 세계의 수호자들이여, 구차한 목숨이라도 건지려면 어서 달아나라.
어, 도적 없어요. 제가 바로 눈속 갈게요. <clears throat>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네, 땡했어요. 자, 블러드 갑시다. 눈속 좀 이어주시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악취들이 많이 굶주렸구나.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보기님, 나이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엘피지님, 보기님 힐 좀 주시고.
많이 굶주렸구나.
어디 갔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안 올라갔구나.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전발 좀 해주세요, 전발. 전발 좀 해드려.
악취들이 많이 굶주렸구나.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파랑님, 블러드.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부장님 사탕 드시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악취들이 많이 굶주렸.
위험하다. 지원을 부탁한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자일, 자일. 네, 엉덩이님 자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방어막이 뚫렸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엉덩이님 똑같이 해드릴게요. 이게 맞는 거죠? 삼 네임드부터 오실 도장님 긴말 없는데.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자, 저기 한 마리 더 나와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 보기님 힐 잘 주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있어요.
시계는 돌아간다.